안녕하십니까. 실습생 김성미입니다. 타기관 분석 보고서 저는 화성효 나눔 노인복지센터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성효 나눔 노인복지센터는 병점 진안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 업무는 주야간 보호 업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업무로 복지용구 구입 및 대여 업무가 있습니다. 정원은 22명에 현재 18명의 어르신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조직도를 보시면 대표자분이 계시고 이렇게 부원장님, 그 다음에 사회복지팀, 간호팀, 요양보호팀, 조리팀, 운전, 사무보조 업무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이렇게 홈페이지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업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관 소개가 간단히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를 하다가 보니 이 센터장님의, 그러니까는 이 효 나눔 노인복지센터에 관한 기사 글이 있어서 이 기사 글에 함축적으로 모든 이 효 나눔 센터에 관한 연혁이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발췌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은 공장이 많은 곳이지만 노인도 참 많은 곳이다. 노인을 보호하는 요양원만 190개가량 운영될 정도다. 그러나 대중교통은 매우 불편한 것으로 알려졌다. 서울보다 2.4배 더 넓은 면적에 띄엄띄엄 역이 있을 뿐이다. 이곳에서만 10여 년 넘게 노인의 수발을 들어온 효나눔 노인복지센터는 이런 교통 때문에 어려움을 호소하곤 했다. 그렇다고 정부에서 미흡한 교통을 개선해 줄 때까지 기다리기엔 화성시 곳곳의 독거노인들이 눈에 밟혔다. 이에 이들은 아나중학교 자모회와 자매결연을 맺어 방문 파견해 거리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결식 노인을 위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이야기다. 2003년 테레사 가정봉사원 파견센터로 출발한 화성효 나눔 노인복지센터는 초기에 도시락 배달부터 나눔을 시작했다. 작은 실천으로 출발한 센터는 현재 병점 동부출장소 지하식당에서 매주 토요일 무료로 급식을 제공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도시락을 통해 인근 어르신 100여 분의 식사까지 책임지고 있다. 이들의 주된 섬김은 노인 재가복지 서비스이다. 거동이 불편한 분을 위한 방문 요양부터 센터 내에서 운영하는 주 야간 보호 요양까지 수행하며 화성시의 날개 없는 천사로 불리고 있다. 이런 나눔은 센터만이 아닌 지역 기업과 주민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어 가능했다. 삼성 반도체의 기업들은 때마다 이들의 부족한 일손에 힘이 돼 주었다. 특히 10년 이상 이어온 토요일 급식은 돈 한 번 받아본 적이 없는 지역사회 단체 동아리팀 덕분이다. 토요일 점심 메뉴는 항상 해장국이다. 주 재료인 뼈는 센터 앞에 자리한 고향축산의 한훈 대표가 책임져 왔다. 그리고 부재료들은 형제식품의 배범석 대표가 하루도 어김없이 제시간에 물품을 공급해왔다. 이런 도움에 힘입어 센터는 경기도지사, 화성시 시장상 등을 받기도 했다. 이렇게 그 기사 글만 봐도 이 화성효 나눔센터의 역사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기사 이게 2015년 좀 몇 년 된 전 기사이긴 하지만 이거를 한눈에 요약할 수 있는 글인 것 같아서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이 센터장님께서 또 그 지체장애 상급을 앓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 본인이 아파 보니까 좀 더 어르신을 이해할 수 있게 됐다는 그런 취지에서 더욱더 그 봉사의 하루하루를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안동에 여기가 센터의 위치인데요. 여기 가까이 119 센터가 있어서 협력업체, 협력병원으로 그 119 센터가 가까이 있다 보니 비상시에 즉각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어르신들의 이용 대상, 이 장기 요양보험이라고 해서 그 장기 요양 등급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렇게 이 등급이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이거에 따라서 지원되는 그런 금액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인들과 이렇게 퍼센테이지대로 네, 퍼센테이지 이렇게 다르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노인복지센터의 주 업무는 일단 주야간 보호 서비스이고요. 주야간 보호 서비스에는 이렇게 생활 서비스, 기능 회복, 사회적응 훈련, 뭐 의료에 관한 것, 이런 여가 취미, 차량 지원이 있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 외에 기타 아까 그 물품 대여 같은 그런 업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가복지 방문 요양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 전문 요양사들이 어르신의 가정으로 직접 방문하여 서비스를 해드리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효나눔 노인복지센터의 그 특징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 치매 관리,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가 계셔서 치매 관리를 따로 해준다는 그러니까 효나눔 치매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단기적으로 더 이상 그 치매가 진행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좀 더디게끔 그렇게 도움을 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루 일과를 보면 아침 송영 7시 30분부터 이렇게 매일 아침 송영 서비스가 있고요. 송영 서비스가 이제 그 어르신들의 가가호 방문하여 이제 모시고 센터로 오는 그런 모시러 가는 네, 그런 서비스예요. 그리고 오시면 뭐 건강 체크, 그다음에 아침 출석, 오전 프로그램 하시고 점심 식사하시고 낮잠 주무시는 시간도 있네요. TV도 보고 오후 프로그램, 간식, 다시 이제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주간 프로그램을 보면 인지활동이 주 3회 이상 있고요. 신체활동이 주 3회 이상, 사회적응 프로그램이 주 1회 이상, 기타 뭐 봉사자 공연이라든지 놀이에 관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는 식단이고, 이 식단 여기도 이제 네, 식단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화성효 나눔 노인복지센터의 그 블로그가 굉장히, 블로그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매일 블로그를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 사진이나 활동에 관계되는 거는 블로그를 보시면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블로그로 연결해 보았습니다. 이게 최근에 올리신 거네요. 일주일에 한 번씩 코로나 검사를 시행하고 있답니다. <laughs> 직원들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1월 프로그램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인지, 아까 사회 적응 프로그램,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복주머니 만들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종교 행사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화성효 나눔복지센터도 그 다음에 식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직접 하시는 건 아니고, 그 식사 부분은 그 대행 업체가 있어서 그쪽에서 오셔서, 네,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매일 이렇게 매일 기름을 넣고 <laughs> 이렇게 기록한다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여기 매달 생일 잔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생일 잔치가 뜸했나 봐요. 2000 최근 사진은 없네요. 그리고 여기 이분이 그 여기서 일하시는 사회복지사님이신데 직접 주말마다 여기 센터뿐만 아니라 다른 뭐 시설에 가셔서도 그 이발 봉사도 하시고, 예, 그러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봉사를 늘, 네, 실천하시는 <laughs> 그런 복지사님이세요.
그리고 재밌는 게 제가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 짧게 한번. <laughs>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실내에서 그냥 걷기 운동, 식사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눔 행사, 여기 제일 여기서 이제 매주 그 실천하고 계신 게 그 주변에 토요 무료급식을 시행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보면 1월 30일도 급식을 시행하셨네요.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도움을 주시기도 하고 또 자체 이 효나눔 복지센터에서 준비하신 재료들로 주변에 계신 뭐 어르신 독거노인이라든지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도시락 배달 서비스를 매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블로그는 이 정도로 보고요. 그리고 제가 이 기관이 속한 그 진안동에 대해서 인구를 조금 조사해 봤는데요. 여기 반월동에 비해서 노인 인구가 조금 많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으로는 좀 더 진안동이 노인복지시설에 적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그 여기 타기관 효나눔 복지센터를 비교해 봄으로써 그 프로그램이나 이런 면은 여기 지역아동센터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여기는 뭐 노인분들을 상대로 하는 거니까 치매 관리라든지 그다음에 건강에 관한 그런 요양보호사들이 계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치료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고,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지역 아동센터와 거의 흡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느낀 소견은 어르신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효에 대해서 생각하고 주변의 분들의 조금 저도 작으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일까를 좀 생각하고 반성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이상 저의 타기관 분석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